9595쇼의 하루를 마무리하는 반상회 시간입니다. 오늘도 9595쇼의 각 코너에서 활약하신 주인공들을 모셨는데요. 배석한 순서대로 가겠습니다. 먼저 YS 나와 계시고요.
이대한.
예, 그리고 옆에 박 후보님 나오셨고요. 예, 박근혜입니다. 또 옆자리에 MB 자리하셨고요. 예, 마지막으로 서울의 시장박, 마트박 나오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예, 지금 그쪽 빨리 처리하고 지금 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예, 앉아주시고요.
지금 정리하고 전화도 하고 지금 예, 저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되거든요.
예, 좀 많이 바쁘신 상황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묘사를 잘했어.
와, 좀 설정 잘하는데?
예. 자, 여러분, 이 독도를 놓고 이 우리나라에 대한 일본의 도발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
그래.
뭐 복수할 거리가 없나 이렇게 찾고 있는 모습이 이제는 좀 안쓰럽기까지 한데요. 그런데 참 특이한 것은 지금 일본인들은요, 독도 문제보다도 일왕이 사죄해야 한다는 우리 대통령의 말에 더 분노한다는 사실입니다. 일왕의 사죄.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먼저 YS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참나, 아직도 그 일본이 우리 보러 사과하라 어찌라 난리라 그러지. 어? 자기 뭐 앙 들먹 있다고 뭐 하면서 그 비 오는데 또 열받게 하고 있어 이거.
예, 예.
어? 죄 지은 놈한테 사과하라 말했는데 그 말을 사과하라는 거 미친 거 아니야?
그러게 말입니다.
어? 가만 보면 말이야, 이 뻔뻔할 자신만 있으면은 가해자 되는 게 훨씬 이익인 것 같아 보면은.
가해자가 되는 게 왜요?
아, 봐봐. 개인 사이에도 이제 돈 빌려갔어.
예.
빌려간 사람이 안 말하면 가만히 있어봐. 그러면은 빌려준 사람이 좀 돈 좀 주면 안 되니 하기가 오히려 미안해져. 가만 있으니까. 어?
아.
돌리달라고 말하는 게 당연한 건데도 그 말이 잘 안 나와. 그 입이 잘 안 떨어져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
나라 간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. 어? 일본이 우리한테 사죄하고 배상해야 될 게 얼마나 많아.
네.
근데 저리 뻔뻔하게 구니 그거를 받아야 되는 우리가 오히려 무안해지는 거지. 말하면 왠지 뭐 구차한 것 같고, 어? 안 그래?
그렇네요, 진짜.
그래서 말인데 내도 이제 알았어.
예.
저 그게 최고야.
뭐가요?
배째라.
배째라요?
배째라.
배째라?
배째라. 일본 아들도 봐봐. 자기네 왕이 어쩌다 저쩌다 뭐 자존심 어쩌네 하지만 그게 보면 다 배째라 정신이거든. 그거를 그래야 하는 참.
그 나라 간에는 좀 다르지요.
잠깐 이거 막 나와 이제. 이거 뭐 강폭 행보야? 어? 강폭 행보? 응?
그 국익을 위해서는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.
아무데나 그냥 그 국익 이거
그 일본 사람한테 일왕은 특별한 존재지 않습니까? 그걸 건드려서 좋을 건 없지요.
일왕이 일본 사람한테만 특별하나? 우리한테도 특별해. 그거 진짜 안 특별해.
아니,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?
왜 안 특별해?
우리한테
왜 안 특별해?
뭐가 특별한데요?
우리나라 사람 다 잡아가고 죽이고 하는데 그거 맨 위에 있었는데 억수로 특별한 그거를
어허, 그 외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말 조심하십시오.
이미 애교 문제 됐거든요. 어?
뭐 가들은 애교 문제고 나발이고 막 떠드는데 우리만 이래 걱정이에요. 항상.
그래도 더 크게 만들어서 좋을 건 없습니다.
응? 어디 이전 이전 찾고
그 일본이 가라앉지 않는 다음에야 계속 같이 붙어 살아야 되는데 자꾸 그렇게 과거만 보면 끝도 없습니다.
좀 그 소리 좀 그만 안 하면 안 되나? 무슨 뭐 기억상실증 걸리니?
그래도 미래를 내다봐야지요. 언제까지 그렇게 옛날 이야기를 하실 겁니까?
박 후보.
예.
박 후보도 말이야. 이제 거사를 앞두고 있는 입장이어서 내 한마디 하겠는데 좀 들어봐래.
<clears throat> 이게 또 무슨 소리를 하실라고 참.
응?
암튼 예.
응, 이쪽 보고.
그래요.
누가 당신 얼굴을 한 대 확 때렸어.
아이고,
그 동작만 하는 건 놀란 척하고 그래. 때린 사람 주먹이 더 아프겠나? 맞는 사람 얼굴이 더 아프겠나?
얼굴이 더 아프지요.
그래. 주먹은 잠시 아프지만은 얼굴 맞은 사람은 맨날 며칠 아플 거라고. 그 막 멍도 들고. 근데 아픈 사람이 아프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갖다가 과거 들먹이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가? 한번 생각을 좀 해봐. 악수만 하지 말고. 어?
<clears throat>
에휴, 됐다 됐다. 무슨 말하기도 그렇겠지. 사회자 넘기라.
예?
MB 목 빠지겠네. 저 이쪽 쳐다보고 있네.
아, 예. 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. 자, MB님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.
예, 안녕하십니까. 접니다. 제가 그 독도를 전격적으로 방문하고 난 후로 일본의 행태를 보게 되면은 아주 참 심상치 않다, 이런 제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일왕이 사죄해야 한다, 이 발언을 한 다음에는 아주 막 이성을 잃은 그런 행동을 보이고 있다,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일본은 현재 독도 문제보다 자신들의 앙을 언급한 거를 그걸 더 큰 문제로 들고 나오는데 저는 전혀 동의할 수 없다, 이런 확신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네.
일본은 과거 아시아에 큰 피해를 입히는 전쟁을 일으키고도 어떠한 배상이나 사죄를 하지 않은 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전쟁의 원흉인 일왕 히로히토는 그 큰 죄를 짓고도 편하게 살다 늙어 죽었습니다. 대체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나? 안타까울 뿐이다, 이런 생각인 것입니다. 그런데 일본은 그 전범을 들먹였다고 도리어 저보고 사과하라고 난리를 치는데 이거는 정말이지 어이가 없는 일 아니냐. 뭐? 응? 뭐? 응?
예.
그런 생각을 전 가지고 있는 겁니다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응?
예. 그 일본 노다 총리의 대응이 좀 과한 것 같죠?
그렇지, 그렇지. 근데 뭐 또 이해는 해. 응?
이해를 한다고요?
응.
저 난리를 치는 거를요?
응.
왜?
일본 저 노다나 내나 둘 다 지금 그 지지율이 깡이야.
그러면서 노다 심정은 또 내가 또 제일로 잘 이해하지.
아, 호래비 심정 마음을 과부가 안다.
과부 <laughs> 사회자 비유가 좀 그렇네 그거는.
과부.
응?
<laughs> 아무튼 예, 좀 두 분 다 좀 간당간당 하시잖아요.
응. 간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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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표현을 간당 간당 그 말을
아, 표현이 좀.
참아 참아. 그 막판엔 다 그런 거지.
막판 지금 막 아니 지금 말씀을 그 옆에 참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지금 그 1호라고 하십니까 지금? 어? 저 엄연한 현직이에요.
아니 뭘 또 그래 애민하게 해 애민하게.
예, 조금, 예.
사회자 조심하셔.
예, 죄송합니다. 예, 제가 말을 좀
아이 알았다고 해. 알았다고 해.
아니 그 알았다고 그 말씀 그렇게 하세요.
조심했었어야 되는데, 예. 사회자, 괜찮아요.
아니 그 참.
말 잘했어요. 그 본능적으로 미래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대세를 따라야지요. 아, 괜찮았나요?
사회자!
사회자.
사회자!
사회자.
어허, 사회자!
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저, 마트방님?
넘어가기 어딜 넘어가?
마트방님.
내 대사 아직 많이 남았는데 가뜩이나 요즘 분량도 확 줄어가지고 지금 응?
예, 그럼 마저 하십시오.
아무튼 한일 관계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일본은 과거를 깨끗하게 싸제하고 이 독도에 대한 야욕 또한 접어야 한다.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
예, 예.
앞으로도 일본이 이러한 배째라식의 자세로 나오면 진짜 째버린다!
나오면? 예.
그런 확신을 좀 가지고 있는 겁니다.
어이구, 예, 알겠습니다.
째달라면 알겠습니다 하는 거니까 우리도 짤 수 있는 인원들 많이 있고.
예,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말씀 다 하셨으니까 마트박으로 넘어가도 될까요?
예, 마트바이라고 생각하고요.
예, 예.
요즘 이제 다른 뉴스들이 많아서 그 일본이 좀 조용해진 건가 싶은 생각이었는데요. 그게 아닌 모양이에요.
예, 예. 아, 참 대단한 나라라고 생각합니다. 절대 잊지 않는 것 같아요.
그런 면에서는 우리하고 좀 반반씩 섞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거든요. 우리는 또 너무 잘 잊어버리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요.
아, 그렇죠.
우리도 중요한 거는 좀 잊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거든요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근데 오늘 어디 가시나 봐요. 복장이 좀.
아, 맞아. 예, 아까도 뭐 들으셨죠. 오늘 태풍이 지금 하나 더 오고 있어가지고 비상인데 또 깜빡하고 이렇게 왔다는 저 생각이고요.
아, 그렇죠. 이 태풍 덴빈 때문에 비가 많이 올 수도 있다고 그러죠.
예, 좀 지금 빨리 가봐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
예.
아, 좀 자꾸 깜빡깜빡.
네, 네.
아까 좀 상황이 있어서 먼저 갈게요.
예, 예.
예.
그러면, 예, 가서 일 보시고요. 예, 고맙습니다.
아이고 어르신 오락가락 하시면 안 되는데 저 그게.
그런 말씀 마세요. 왜 그러세요? 지금 일하러 가시는데.
그러게 참 보면은 정신이 참 없는 것 같습니다.
예. 자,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한동안 태풍이다 뭐다 해서 묻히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일본의 우리나라에 대한 외교 공세와 보복 조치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. 치사한 행동도 좀 많이 하고 있고요. 국제사회는 상식이 안 먹히는 곳이라고 말을 하는데요. 정말 사죄하라고 말한 것을 사죄하라는 일본의 행태는 진짜 100번을 생각해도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. 오늘 9595쇼 반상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병욱 씨예요. 예, 모두 다 모두 다.
그대 떠난 그곳에 나만 홀로 남았네. 쓸쓸하게 바람만.